안녕하세요. 리뉴외과 원장 유방외과 전문의 의학박사 최재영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가슴 확대 수술 후에 삽입하는 배액관이 무엇인지, 그리고 배액관을 왜 삽입하는지 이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배액관의 관리 방법과 이런저런 궁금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액관을 비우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편의상 동그랗게 생긴 통을 배액통, 그리고 수술 부위와 배액통을 연결하는 관을 배액관이라 부르겠습니다. 우선 집에 있는 손 세정제로 손을 잘 닦습니다. 두 번째, 혹시 모를 경우를 대비해서 알코올 스왑을 한 개 준비합니다. 미리 개봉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세 번째, 배액관에 달려있는 클립을 딸깍 소리가 나도록 눌러서 잠급니다. 네 번째, 배액통과 배액관을 한 손으로 잡고 다른 손으로 파란 뚜껑을 천천히 돌립니다. 다섯 번째, 배액통에 공기가 들어가면 방방하게 펴집니다. 여섯 번째, 파란색 뚜껑의 안쪽과 배액통의 입구를 손으로 만지거나 다른 사물에 닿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배액통을 거꾸로 한 상태로 배액통의 내용물을 변기나 세면대에 버리고서 비웁니다. 일곱 번째, 혹시 파란색 뚜껑의 안쪽이나 배액통의 입구를 실수로 만지거나 다른 물건에 닿았다고 생각이 되면 준비해둔 알코올 스왑을 개봉해서 잘 소독해 줍니다. 여덟 번째, 파란색 뚜껑의 안쪽과 배액통의 입구가 닿지 않게 조심하면서 양손으로 배액통을 최대한 눌러 공기를 뺀 상태에서 한 손으로 배액통을 잘 잡은 다음 다른 한 손으로 파란색 뚜껑을 돌려서 잠급니다. 이렇게 하면 배액통이 펴지라고 하는 힘에 의해서 배액통 안에는 음압이 걸리게 됩니다. 아홉 번째, 배액관의 클립을 딸깍 소리가 나게 다시 열어줍니다. 그러면 음압이 걸려있는 배액통으로 수술 부위의 조직액이 천천히 빨려 들어갑니다. 열 번째, 환자분이 편하신 대로 배액통을 바지 주머니에 넣거나 보정 속옷에 걸어줍니다. 이상입니다. 수술 후 첫날 배액관 색깔은 수술 부위를 세척하는 항생제가 섞인 식염수와 박리된 부위에서 발생한 극소량의 피가 섞여 약간 투명한 붉은색으로 나옵니다. 색깔이 붉다 하여 전체가 피가 아니므로 출혈이 있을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수술 후 2일, 3일 지날수록 색이 엷어지면서 투명한 노란색으로 바뀝니다. 배액량은 환자분의 체질에 따라 다르겠지만 보통 하루에 30에서 50cc 정도 나오고 5일 정도 지나면 20cc 이하로 줄어듭니다.
배액통이 전혀 안 나온다면 배액관의 클립이 잠겨 있는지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배액통을 비우고 나서 실수로 클립을 열지 않는 경우가 꽤 많이 있고, 또 자신도 모르게 클립이 눌려서 잠기는 경우가 있으니 배액관이 전혀 나오지 않는다면 체크해서 잠긴 클립을 열어주시면 됩니다. 아니요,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내용물이 정체되어서 배액관에 오래 머물게 되면 내용물이 뭉쳐서 그렇게 나올 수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의료인들은 배액관을 squeezing하는 과정을 통해서 정체된 내용물을 빠르게 배액시킬 수 있는데 환자분들이 스스로 squeezing할 필요는 없습니다. 대개 수술 후 3일에서 7일 사이에 배액되는 양과 색깔을 체크하고 환자의 일상생활에 불편함이 있는지 등을 고려해서 제거하게 됩니다. 전혀 아프지 않습니다. 몸에서 무언가가 빠져나가는 듯한 이상한 느낌이 있을 뿐이지 아프거나 하지 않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배액관을 뺀 자리는 2mm 정도의 아주 작은 구멍이기 때문에 봉합하지 않고 드레싱 해두면 저절로 눈에 안 띄게 아물게 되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난 시간과 이번 시간을 통해서 배액관이 무엇인지, 또 배액관을 삽입하는 이유는 무엇인지, 그리고 배액관은 어떻게 관리하고 제거는 어떻게 하는지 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